샬롬. 오늘 은혜 받은 자의 사명은 요한복음 10장부터 12장이며 이 시간에는 요한복음 11장 25절부터 26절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과연 우리들은 어떤 형태로 부활을 하게 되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고린도전서 15장 41절부터 44절에서 찾아낼 수 있는데요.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첫 번째로 부활이란 42절을 보면 썩지 아니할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을 뜻합니다. 젊은 사람이 지금은 피부 탱탱하다 해도 세월이 가면 늘어지고 검버섯도 생기고 그러다가 죽고 결국은 썩어져 사라지죠. 하지만 부활한 우리 몸은 피부 늘어지지도 않으며 늙지도 않습니다. 변치 않는 팽팽함과 아름다움으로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몸으로 변모되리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두 번째는 43절을 보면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을 뜻합니다. 41절을 보면 해와 달과 별의 영광이 다르다 했는데 해, 달, 별은 그 빛의 양이 서로 차이나게 비추이죠. 이처럼 영광스러운 빛이 부활하는 몸에서 발생하는데 해, 달, 별이 서로 다른 양의 빛을 발하는 것처럼 몸에서 나타날 영광의 빛도 어떤 사람은 해같이, 어떤 사람은 달같이, 별같이 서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 영광의 빛은 주님과 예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충성하고 헌신하며 다른 사람을 위해 베풀었던 모든 선한 씨 뿌린 만큼 비례해서 빛나게 되는 광채를 말합니다. 세 번째는 또다시 43절에서 말씀하듯이 강한 몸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영원히 지치지 않으며 영원히 병들지 않는 완전 무결한 강건한 몸으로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끝으로 44절을 보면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요한복음 20장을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나자 유대인들을 두려워했던 제자들은 어느 한 집에 모여 문을 걸어 잠근 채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의 벽을 통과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지요. 이처럼 시간이나 공간의 물리적 상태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움직이고 활동할 수 있는 것이 신령한 몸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대로 사람이 죽으면 그 몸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소멸되는 듯 보입니다만 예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날에 다시 살아납니다. 따라서 부활을 믿는다면 진짜 중요한 문제가 무엇일까요? 살아생전 동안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녔느냐 그렇지 않느냐입니다. 주님과 주의 몸된 교회와 사람들을 향한 헌신과 봉사와 사랑의 흔적을 우리 몸에 새겨 넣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로마서 6장 13절을 통해 부활을 믿는다면 너희 몸을 의와 사랑의 도구가 되도록 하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훗날 다시 오신 주님 앞에 부활하여 섰을 때에 예수님, 내 몸에 주님의 흔적이 있습니다 하며 손과 발을 내보여 당당히 자랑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